자, 요거 새로운 노트를 눌렀는데 커서가 여기 맨 뒤에 가 있으면 좋을 것 같죠. 그래야 내가 그 뒤에다가 이렇게 이어서 뭔가를 추가로 컨텐츠를 적을 수 있는데 지금 선택을 눌러보시면은 커서가 제일 앞에 가 있어요. 그러면 내가 굳이 이렇게 커서를 또 뒤로 옮겨야 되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커서를 내가 이거 누를 때마다 이 에디터가 만들어질 때마다 제일 끝에 위치하게 하고 싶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저번에 알려드린 공식 문서를 보면 됩니다. 물론 GPT한테 물어봐도 되는데 이게 한국 거다 보니까 GPT가 얘에 대해서 좀 올바른 대답을 못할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뭐 GPT한테 물어봐서 나오면 좋고 안 되면은 뭐 구글링이나 아니면 공식 문서를 보고 하시면 되는데, 자, 얘는 쉬워요. 여기 왼쪽에 몇 개의 그 사용 방법이 나와 있는데 여기 Toast UI Editor Core라는 부분 보면은 이 에디터를 제어할 수 있는 몇 가지 함수들이 제공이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제가 커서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. 자, 몇 번 검색을 하니까 move cursor to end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설명이 나오는데 커서의 위치를 끝으로 세팅한다라고 설명이 적혀 있죠. 아, 그래서 요거 쓰면 되는구나. 이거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이 method, 이 함수들은 다 누가 가지고 있냐면은 여러분들 그 얘 있죠, 얘 에디터. 얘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? 이 에디터를 다 그려지고 나서 얘한테 set cursor to move cursor to end네요. 이렇게 시키면 됩니다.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내가 만약에 이 에디터 쪽을 좀 커스터마이징을 내가 좀 하고 싶다, 내가 원하는 대로 좀 꾸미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제 이거 보면서 하시면 돼요. 근데 지금 저희 과정 지금 내용에서는 이거 꾸미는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만 먼저 소개를 드리고 딱히 여기를 건들진 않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세팅을 하시면은 이게 딱 누르면은 이제 커서가 맨 뒤로 가요. 맨 뒤로 가죠? 원래 커서가 맨날 여기 있었거든요. 누르면 커서가 여기 있었는데 누르면 이제 커서가 뒤에 있죠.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것이다. 그래서 마무리할게요.